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레이즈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영상은 서버를 들어갈 때 Please switch to Mojang mode to play with your original account 라고 하는 이 오류에 대해서 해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일단 이 영어에 대해서 해석을 해드리지만 원래 계정으로 플레이하기 위해서 Mojang 모드로 바꿔달라는 내용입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해결 방법 상당히 간단합니다. 여러분, 별게 없어요. 자, 일단 이걸 적으실 건데 이거는 제가 영상 설명란에다가 따로 적어놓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자, 이걸 적고 엔터를 바로 누르면 바로 이런 식으로 뭔가 쭈르륵 뜹니다. 자, 여기서 다 필요 없고 여기 부분, 이 부분을 지우면 됩니다. 여기 부분을 지우고 이제 한 칸 정도 이렇게 띄워놓은 상태에서 저장을 하고, 그리고 마인크래프트를 들어가서 플레이를 눌러주고, 자, 이러고서 들어가면 되는데 제가 가지고 있는 서버를 열어보도록 할게요. 자, 서버가 열렸습니다. 새로 고침해서 들어가주면 자, 이렇게 평범하게 플레이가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Please switch to Mojang mode to play with your original account 에 대한 해결 방법이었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만약에 다른 문제들이 많이 발생하신다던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이런 식으로 영상을 이렇게 찍어가지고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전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